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영상을 통해 열심히 학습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파이팅을 보내면서요. 오늘도 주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은요, 계속해서 생태계에 대한 얘기를 좀 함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생태계 평형에 대한 얘기를 좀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요. 생태계 평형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우리는 정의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생태계 평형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생물의 종류와 그리고 개체 수, 그 물질의 양, 그 다음에 에너지의 흐름이요, 급격하게 변하지 않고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생태계 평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떨 때 생태계 평형이 더 잘 유지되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선생님이 여기요, 먹이사슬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먹이사슬인가 봤더니 우리 친구들 자주 본 적이 있을 텐데요. 바로 생산자예요. 생산자가 광합성을 통해서 양분을 만들어내게 되면 1차 소비자가 그 생산자를 먹게 되고요. 그리고 1차 소비자가 또 2차 소비자한테 먹히는 구조, 그 다음에 2차 소비자가 또 3차 소비자에게, 지금은 풀, 메뚜기, 그리고 개구리, 뱀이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수직적으로 1차 하나로 되어 있는 먹이 사슬을 선생님이 가지고 왔는데요. 만약에 이렇게밖에 존재하지 않는 생태계에 개구리가 멸종되었다라고 생각해 볼까요? 혹은 개구리의 개체수가 급격하게 줄게 되었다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먹이사슬은요, 안정된 생태계 평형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을 거예요. 갑자기 개구리가 개체수가 사라지게 되면 메뚜기의 개체수는 급격하게 늘 것이고요. 뱀의 개체수도 급격하게 줄게 되겠죠. 그러면서 생태계 평형이 완전히 무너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떠한 먹이 사슬 구조를 가져야 이렇게 생태계 평형이 잘 유지가 되는 걸까요? 선생님이 그래서 한 가지 더 준비했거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아까보다 훨씬 더 복잡해요. 먹이 사슬이 여러 번 교차되어 있는 모습, 우리는 그것을 먹이 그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먹이 그물에 보시면 우리 친구들, 아까는 분명히 누가 1차 소비자고 누가 2차 소비자고 어떤 것이 생산자고 이런 것들이 명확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물론 지금 생산자는 조금 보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서로 얽히고 얽혀 있어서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나요?
그럴 수 없는 구조예요. 즉, 영양 단계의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먹이 사슬이 엉켜있는 단계에 우리는 그것을 먹이 그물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생태계 평형이 더 잘 유지된다는 거죠. 왜냐면 아까는 한 종이 멸종하면 다른 영양 단계가 바로 영향을 받게 됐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훨씬 더 복잡하게 이렇게 엉켜있기 때문에 한 종이 조금 개체수가 급감하거나 급증하더라도 다른 개체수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구조라는 거예요. 즉, 우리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자기 조절 능력이 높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기 조절 능력이 높으면 높은 생태계일수록 항상성, 항상 같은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 즉 생태계 평형이 더 잘 이루어집니다 라고 우리 친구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정리해 볼게요. 생태계 평형이라는 것이 언제 잘 이루어지는가 봤더니 바로 종 다양성, 생물을 이루고 있는 하나하나의 종, 그 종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먹이 사슬은 훨씬 더 많을 것이고 먹이 그물이 훨씬 더 복잡하게 얽혀 있을 것이다. 즉 생태계 평형을 유지하는데 훨씬 더 좋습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니까요. 종 다양성이 높을수록, 즉 먹이 그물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자기 조절 능력이 높아서 생태계 평형을 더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생태계 평형을 도대체 파괴하고 있는 원인에는 무엇이 있을까? 같이 몇 가지 좀 살펴볼 건데요. 원인은 첫 번째는 자연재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서식지가 갑자기 뭔가 분리가 된다거나 거기에 큰 어떤 자연재해들이 오게 되면 거기에 살고 있었던 생물종이 당연히 영향을 받게 되겠죠. 자연재해가 영향이 될 수 있고요. 인간의 활동에 의한 것들도 당연히 영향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도로 건설을 한다거나 혹은 경작지 개발을 한다, 혹은 벌목, 댐, 간척사업 이런 모든 것들이 환경을 염두에 두지 않고 뭔가 이 일들이 처리될 때 당연히 많은 생태계 평형을 깨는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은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인지하고 어떤 방법들을 하고 있는가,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요. 멸종위기 생물 및 보호구역을 지정해서 거기를 잘 보존하려는 노력들이 있고요. 또 생태 통로 같은 걸 우리 친구들 본 적이 있을 거예요. 한 서식지가 반으로 나눠지게 되거나 서식지가 뭐 이렇게 딱 단편화됐을 때 거기에 살고 있는 생물종을 잘 보존하기 위해서 이 생물들이 잘 이동할 수 있도록 그 생태 통로를 처음부터 우리 친구 미리 디자인해서 함께 건설하려는 노력들이 있는 거죠. 또 하천을 복원하거나 도시 숲이나 옥상 정원 같은 것들을 요즘 조성하는 것이 우리들의 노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주변을 보시면서 어떻게 생태계를 파괴하지 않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인가, 이런 것들을 함께 고민해보고 함께 또 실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요, 어쨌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태계 평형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이 생태계 평형이라는 것이 잘 지켜지기 위해서는 종 다양성이 높아야 되는 것이고, 이 종 다양성이 높을수록 결국 먹이 사슬이 복잡할수록 바로 이 생태계 평형이 더 잘 유지됩니다 라는 것을 같이 잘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